똘망아, 나갔다 왔어? 사랑아. <laughs> 우리 예쁜이는 침대 밑에 있고? 침대 밑으로 기어 들어가네. 어이, 복순이. 우쭈쭈쭈쭈. 귀 뒤집어졌다. 똘망아. 사랑아. 아유, 우리 복순이. 뭘 봐? 아침까지 비 오더니 날씨가 좋아지는 것 같다. 사랑아, 우리 똘망이 예쁜이. 사랑아. 응. <laughs> 복순아. 아유. 이리 와, 애들은 이거 하나씩 다 먹었어. 너도 하나 먹어야지. 하나. 이들은 다 먹었잖아. 예쁘나. 음, 음. 복순아, 어디 갔었어? 예쁘나? 우리 똘망이, 사랑이. 음. 아, 아빠 등 긁는 게 없어졌어.
커피 한 잔 마셔야 되겠다. 막대기 하나씩 줄까? 막대기? 줄게 그거밖에 없어. 좀 이따 배달 올 거야. 그럼 막 짖어. 아빠 알고 나갈 수 있게. 하, 막대기 줄게. 먹어, 아끼지 말고, 똘망아. 아, 이놈들이 깡통을 전부 다 끄집어내 놔가지고. 아, 할 일이. 왜 이렇게 깡통 끄집어내? 뭐 먹을 게 있다고. 에휴, 힘들어. 아, 깡통들. 안 그러더니 또 그러네. 휴. 아빠 쪼구리가 앉는 거 진짜 힘들어, 이 새끼들아. 하, 잡초도 다 뜯어야 되고 할 일이 엄청 많네. 오늘은 고양이가 한 놈도 안 보이네. 아, 저 풀은 오래 사네. 사랑아. 항상 조금이라도 더 가까이 달라붙어 있을라 그래. 똘망아, 예쁘니? 복순이 어디 갔어? 복순아! 어? 복순아? 응. 아, 소리는 나는 것 같다. 어, 아, 넌 안 보이면 불안해서 그래.
아빠의 그 문턱을 넣어놓은 것도 너무 힘들어서 땀이 많이 난다. 휴. 아, 힘들어. 이 물도 전부 다 목욕팀에서 날라서 줘서 땀이. 휴. 오늘은 꼭 밥 먹어야지. 밥을 해서, 해서 먹을까 어쩔까. 그냥 렌지 돌려 먹을까. 어디 갔다 왔어? 어, 꼭 한 번씩 들어와서 확인해. 너 간식 익힌 거 이제 출발했대. 지금 이 시간에. 잘하면 내일 오겠다. 대구에서 오는 게 있어가지고 빨리 도착할 거거든. 아빠는 귤 샀어. 아빠 먹으려고. 이게 만 원이야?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열두 개. 이 조그만 귤 하나에 팔백 원씩이네? 과일도 못 사먹겠다, 이제. 과일 사먹는 것보다 고기 사먹는 게 낫잖아. 과일이 오래 먹어서. 아빠가 한참 먹고. 이건, 어우, 너무 쉬워. 어우, 너도 안 먹을 거야, 아마. 이따 저녁에 줄게. 귤. 복순이가 귤 잘 먹는데. 다른 놈들은 뭐 냄새만 맡고 말고. 신 것도 먹나 한번 보자. 엄청 시던데.
어디 갔다 왔어? 예쁜이, 사랑이, 똥랑이 또 침대 밑에 있어? 아이고, 그만 좀 핥어. 이거를 잡아 떼야지 그림을 그릴 수 있는데. 고양이 약을 살려고도 한 번은 나갔다 와야 돼. 암만 다리 아파도. 어? 근데 아빠 핸드폰 어디 갔냐? 어? 아, 지금 찍고 있구나. <laughs> 복순이 네가 들어오니까 다 따라 들어오는구나. 네가 밖으로 나갈 수도 있는데 안 나가는 이유를 알겠다. 아이고, 아이고 이쁜 것들. 아이 착해라. 착해서 다행이야. 싸우지 않고. 또 복순이 나가니까 쫄랑쫄랑 다 쫓아나가네. 피 흘리지 아직. 다 쫓아나가다가 또 엄마 안 나가니까 또 다 안 나가네. <laughs> 대장은 대장이구나 네가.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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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왜 안 나가? 넌 언제부터 들어와서 잤어? 더 자, 더 자.
사랑아, 아빠 밥한다. 오래간만에 한다, 밥. 찌개도 데피고. 복순아, 뭐하냐, 밖에서? 예쁘나. 아이고, 우리 예쁜이 왔어요? <laughs> 뭐, 너 맨날 끙끙 앓어, 그렇게. 이놈은 지 엄마밖에 몰라. 완전히 복순이 지남철. 어? 저녁 되니까 춥다. 선풍기 바람이. 아, 오늘도 안 먹으면 안 될 것 같아서. 반찬이 이렇게 많어? 어디 갔다 와? 맛있게 먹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Thank you지? 안 돼. 냄새 맡는 거 아니야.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사 일 만에 먹으니까 밥이 안 들어가요. 양이 위가 줄어서. 한 서너 숟갈 먹으면 배불러서. 다 나가냐 또?